미안해, 간다.
에?
이제 늙어갖고 오래 못 타나 보다.
구십팔 년식.
씨디, 씨디, 씨디에 게임했다, 나는.
오, 동세됐네.
음,
어휴, 어제는 다 안 가게
음. 뭔가 점점 더 안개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긴 하네.
이 안개를 뚫고 지나가야 되나?
음. 이럴 때 터널 있으면 그건데 딱 터널 나오면 갑자기 막 해 짱 하고 날려나. 아직 첩첩산중인데.
그런데 눈앞에 보이는 게 산밖에 없네.
어.
좋아요.
음.
나 뭔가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.
어. 세워 세워. 여기 뭐 차 없어가지고 세워도 될 것 같아. 나도 내 피를 입고 괜찮을 정도면은.
장갑 벗기 싫었는데.
<laughs>
잠깐만, 조금 닦고.
아.
미안해, 간다.
에?
와, 멋있다.
오, 오,
와,
오, 그림인데,
진짜 그림이다.
어, 뭔가 위에서 보니까 저 사과나무들 엄청 가지런하다.
어.
황금빛 벼랑. 오토바이다. 오, 난 좀 쌀쌀하다. 그럴까? 나도, 나도 좀 쌀쌀한데? 그러면은 다음번에 빠지는 데에서 잠깐 빠지자. 그리고 또 지금 속도가 붙어가지고. 그치? 어디 빠질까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조금만 뒤로 와. 거기 좀 위험하다. 오, 쌀쌀해. 바지도 뭔가 조금 젖었어.
콧물 나와.
들리시나요?
예.
차 가고 갑시다요.
어, 갈게.
음,
어, 예쁘다.
음, 음.
오른쪽에. 오,
오, 탁 트였네. 차선으로 갑니다.
알겠습니다.
잘했습니다.
S O 셀프 셀프
셀프가 좋아요.
셀프 오랜만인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좀 더 갈까?
음. 이 차로로 들어와.
응?
화이팅. 이제 집에 간다.
집에 간다.
음. 나도 집에 간다.
집에 간다.
음.
좌회전은 별로 안 하고 싶고 우회전만 하고 싶다.
<laughs> 신호 안 기다려도 돼서?
어. <laughs> 다들 이러겠지? <laughs> 다들 이러겠지?
<laughs> 어, 그래서 일부러 길 찾을 때 좌회전 안 하는 길로 가고 그래.
그러니까.
다 우회전 한 세 번 하더라도.
아. 팔 아파?
음.
이제 늙어갖고 오래 못 타고.
<laughs> 아니야, 그때도 한 이박 삼 일 타면은 조금 힘들긴 했어.
<laughs> 이제 늙어, 아, 옛날에 어릴 때?
음.
그때보다 훨씬 좋은 오토바이 아니야?
아니야, 걔도 좋았어.
아, 그랬어?
오, 걔도 애정 가득했어. 첫 오토바이였어가지고, 첫 오- 스쿠터 빼면은, 그 면허 따고 나서 구십팔 년식
아. <laughs>
은색깔.
아, 그건 진짜 좋아했겠네.
음, 거의 뭐 동생뻘이었지, 동생뻘.
좋았겠네. 너무 좋아했어?
음, 거의 뭐 매일 그 통학도 책임져주고, 여행도 책임져주고,
어, 완벽해. 했어?
어, 거의 뭐 생활 필수품이었지.
그러니까 나가서 어.
그 리니지도 그렇고 뭐 바람의 나라라고 아나? 음.
바람의 그거 진짜 초등학교 때 했던 거잖아.
어. 근데 그게 지금 또 모바일로 나와가지고 막 이 등하고 그러고 있어.
야, 바람의 나라 진짜 초등학교 때다. 거의 뭐, 스타크래프트 시대 아니가.
음, 그,
아, 나 옛날에 초등학교 때 게임할 땐 씨디로 게임했는데.
<laughs>
씨디, 씨디, 씨디로 게임했다, 나는.
오, 동세대인데,
<laughs> 엄마, 아빠한테 막 씨디 사달라고 그러고.
어, 피씨방 가면은 막 뭐 한다 그러면 그거 씨디 주고 그랬는데. 그래서 말할 때 이런 식으로 말해야 됐어. 스타크래프트 한 자리요, 뭐 이런 식으로.
아, 어, 이제 사과밭은 없다. 안 나오네.
음, 감인가 저건?
끝났나. 응, 그런 것 같아. 청송사과는 팩트야.
음, 진짜 많다.
<laughs>
경남이다.
야, 이제 또 경남으로 왔어.
밀양이다.
어, 저쪽은 맑아서 구름이 예쁘다.
음, 저런 구름을 원했는데.
<laughs> 오늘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.
어, 저런 파란 하늘이 하나도 안 보였다.